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난리 났다. <laughs> 페리카나에도 성방류.
이곳은 벳부. 우리는 그곳에서 무려 일곱 번의 지옥을 경험했다. 사실 정확하게는 지옥 온천이다. 그 지옥 온천의 맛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한다. 벳부역에서 버스로도 갈 수 있지만 우리는 또다시 차를 빌렸다. 오늘은 니꼬니꼬가 아닌 타임즈다. 벳부역에서 약 육 킬로미터, 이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가까운 지옥이다. 그나저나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지옥을 구경하기 딱 좋은 날씨다.
아니 이거 우리 맞는 거야?
응?
진짜 지옥인데, 날씨가 지옥인데.
우산까지 샀어요. 그래서 거금 만, 만 사천 원, 천사백 원이나 주고.
<laughs> 미치겠다. 큰일 났다. 오늘 저녁 굶어. 우산, 우산 샀으니까 알았지? 와, 뒤에 느낌 좋은데?
네? 이렇게 봐봐.
어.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간다고. 그걸 이유가 있는 거야, 알겠지?
어, 알겠어.
이곳 지옥 온천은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이색적인 온천 체험을 제공하는 명소로 알려져 있다.
이게 한쪽씩 가면 사백오십 엔이고 다 돌면 이천이백 엔이래.
그렇다. 이곳은 일곱 개의 지옥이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고 입장권은 개별 혹은 통합권으로 구매할 수 있다. 우리는 통합권으로 모든 지옥을 제대로 느껴보려 한다.
여기는 무슨 지옥이지?
자, 지옥의 문이 열렸다.
못 읽겠는데 나 이거?
참고로 입욕이 불가능한 오직 관광을 위한 온천이다.
우리? 우미지고쿠요? 여기가?
들어갔다가는 진짜 지옥을 경험할 수 있으니 이승과의 이별이 급하지 않다면 지양하도록 하자. 지옥 온천은 사전 지식 여부에 따라서 여행의 만족도가 극명하게 갈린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려 한다.
큐주하치도다 소데스. 오, 저 뭔데? 저렇게 빨라? 저 봐봐, 저 오리인가? 오, 와, 멋있어.
와,
안에 구십팔 도니까 들어가갖고 십 초만 버티면 내가 진짜 집 사줄게.
내 죽은 뒤에 사주려고.
<laughs> 이렇게 들어가 안으로?
우미지고쿠. 바다 지옥.
쇼핑 지옥 같다니까 아무리 봐도. 쇼핑 지옥. 이긴 사람들이 지금 이미 지옥에 빠지게 된 거고 우리는. 와, 이거 뭔데? 잠깐만.
쇼핑 지옥을 벗어나자 모습을 드러낸 바다 지옥.
이거구나.
활활 피어오르는 지옥의 수증기가 우리를 압도했다.
아니 이게 봐봐, 맑은 하늘에 이렇게 돼 있으면 뭔가 완전 매력이 있을 텐데 이게
이곳 바다 지옥은 지옥 온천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곳으로 지중해를 연상케 하는 코발트 블루색의 온천이다.
가이드상이
천이백 년 전 화산이 폭발하여 형성된 이곳. 깊이가 무려 이백 미터, 온도는 구십 도 정도라 한다. 그리고 온천의 열을 이용한 열대식물원과 족욕시설까지. 다양하고 특별한 경험이 가능한 지옥이다.
아, 그러네.
덤으로 피부 보습까지.
이거 뭐야? 떨어지다가
사실 이곳은 천국이 아닐까?
뭔가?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신사로 걸어보았다. 붉은 도리이와 온천의 하얀 증기의 조합이 인상적인 풍경을 자아냈다.
아니, 온천에 온 것 같네.
그러게 말이야.
온천에 들어간, 들어갔다 나온 느낌.
어. 아, 신기하다. 자, 다시 진짜 지옥으로 들어가자. 쇼핑 지옥.
차에 달아줄까? 네.
안 돼, 안 돼.
하나 사줘?
안 돼.
왜? 왜 안 되는데? 얘기해봐.
엠미짱 정수리에 달고 싶어. 내가 뭐라고 말하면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는 것처럼. 야, 은지?
운치 있지?
쇼핑 지옥의 이 층은 숨겨진 풍경 맛집이었다.
모르겠어, 나도.
뭐야? 완전 무슨 일본 정원 같아.
야, 일본 정원 맞잖아.
완전 예쁘다.
아, 이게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구나.
지옥처럼 뜨겁다네. 근데 여긴 이승인데 red green blue gray 전범질던 부와까지 걸을 타선 하나 없네. 지옥온처럼.
나는 이거 비 오는 날에도 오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비 와.
왜?
비 오면 비 오는 나름대로 운치가 있다고.
자꾸 똥똥똥 이렇게 느껴지겠다, 일본 분들이, 그지?
운치?
은지가 있어요. <laughs>
바다지옥 안에는 또 하나의 지옥이 있는데
아까이케. 와, 진짜 이거 봐, 아까이케야.
온천수의 산화철과 산화 마그네슘으로 인해 붉어진 아카이케이다.
와, 사연이 있지.
산화철과 산화 마그네슘이라니. 지옥 같았던 과학 시간이 생각난다. 여러모로 지옥을 연상케 하는 풍경이었다. 코발트 블루와의 극명한 대비에서 자연의 신비함을 느꼈다.
이게 다 도는데 이 두 시간 걸린다 했거든. 여기고 지금
너 차 타고 가야겠네.
차 타고 가는 거야.
지옥 온천은 여러 곳에 분포되어 있어 효율적인 이동이 매우 중요하다.
나도
바다 지옥을 중심으로 가깝게는 백오십 미터, 멀게는 삼 킬로미터까지 떨어져 있어 버스나 차로 이동해야 하는 곳도 있다.
일단 바다 지옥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다음은 바다지옥 바로 옆에 위치한 대머리 스님 지옥이다.
와, 이게 뭐야?
끓어오르는 진흙이 스님의 매끈한 머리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머드야? 아, 근데 너무 신기해. 이, 어.
한번 만져보고 싶다.
아, 나도 그런 느낌이 있어. 진짜 이게 어떤 느낌일지.
온도는 약 구십구 도. 이곳 역시 자연적으로 형성된 온천이다. 이곳에는 족욕탕과 함께 입욕이 가능한 온천시설도 존재한다. 탁 트인 노천탕에서 잠시 휴식을 취해도 너무 좋을 것 같다.
저기 아까 처음에 입구가 왼쪽이랑 오른쪽으로 나뉘어.
다음은 지옥 온천을 대표하는 가마도, 즉 가마솥 지옥.
가마 너구리인데
다양한 온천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다. 지옥의 가마솥이라니 궁금해서 조사를 해보았는데 이곳의 수호신인 가마도 하치만구의 제사를 지낼 때 구십 도의 온천증기로 가마솥밥을 지어 바쳤다고 한다. 이곳은 여러 개의 온천수로 구성되어 있는데 진흙이 끓어오르는 지옥이 있는가 하면 푸른빛이 감도는 온천, 그리고 철분으로 인해 짙은 갈색을 띠고 있는 지옥까지.
여기는 날씨에 따라서야. 비가 계속 오면은 저렇게 초록색이 돼버린대.
오, 이렇게?
어. 오늘 그러니까 이 색깔을 볼 수 있는 거는 행운이야. 아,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신비한 지옥도 있었다.
현미자, 뜨겁다.
이 뜨거운 온천수를 마시면 십 년이나 젊어진다니.
말이 안 되는 소리긴 한데.
나 젊어질 거야.
십 엔 내고 십 년 젊어지기로 했다.
오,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진짜 뜨거워.
웨이.
짠. 어, 너무 짜다.
어, 특이해. 약간 이게 가벼운 소금물이 아니라, 그렇지, 그거야.
느끼해.
약간 손을 떠는데? 춥지도 않은데. 얼마나 먹기 싫으면, 어, 그만 먹어.
어, 올릴 것 같아.
내 입에는 도저히 안 맞았다. 그냥 이대로 살기로 했다.
어? 큰일 났다, 이거. 인플루엔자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거야, 이거.
진짜?
빨리 코로 빨아 드세요. 더 내려야죠. 얼굴을 그냥 거의. 인플루엔자 예방하고 왔습니다. 예방주사 맞고 왔습니다. 어, 저건 또 뭐야, 백도씨?
온천의 증기를 흡입하여 목과 피부를 보습하는 곳. 그 온도가 무려 백 도에 달한다고 한다.
어, 뜨거워.
응? <laughs> 어, 얼굴에 땀 났어.
아, 어때? 좀 예뻐졌어?
어머, 엄청 예쁘다.
진짜?
어, 야, 누구세요?
장난 아니다, 진짜.
왜?
스팀이 강해서 지금 촉촉이 엄청.
어, 모공 다 열린 것 같은데, 그러면.
<laughs> 진짜?
<laughs>
이곳에도 족욕시설이 있었다. 지옥 순례의 피로를 풀기에 정말 좋을 것 같다.
에미짱 참 예쁘다.
어? 나 좀 이상해?
예쁘다. 예쁘다니까?
거짓말 하지 마.
왜 그래?
뻥치지 마.
아, 예쁘다는데 왜 그래?
오빠가 얘기한 거잖아. 못생겼구나.
<laughs> 아마도 부타마.
니끄만 맛있겠다.
부타마?
금강산도, 후지산도, 지옥 온천도 식구경. 필수 코스라고 알려진 찐계란을 먹기로 했다.
어, 잘 까진다.
진심으로 쫄깃하고 고소한 게 참 괜찮았다. 가마솥으로 쪘다는 니끄망도 추가했는데
肉団子が入ってる中に。
이야, 이미 모란모란 내가 이거를 편의점에서 먹어봤어.
야, 나도.
맛이 없는 건 아니야.
맛있어.
호빵 좋아하는 분들은 드셔야 되는 것만.
야, 맛있어.
다음 지옥은?
오니야마 지옥 대.
어, 느낌 좋아.
도깨비산을 뜻하는 오니야마 지옥. 무려 팔십여 마리의 무서운 악어가 득실득실거리고 있다.
건축물.
온천의 열로 악어를 기르고 있다는데 무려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사육을 시작한 백 년 전통의 원조 악어집이다.
그나마 발산되잖아. 순간순간에 경치가 천만 원 줄 테니까 내
모처럼이니 원조 악어집의 귀요미들을 감상해보자.
눈이 그냥 자는 거야, 자는 거야.
미동도 없는 녀석들의 모습에 조금 실망이었다. 주말에는 먹이주기 이벤트가 있어 악어의 점프를 볼 수 있다고 하니 조금 붐벼도 주말에 찾아오는 걸 추천한다. 온천과 악어라는 독특한 컨셉의 오니야마 지옥. 마치 동물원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이게 또 온천으로 해서 계란, 고구마, 옥수수 이런 거 찌는 거야.
그치? 어, 이런 거 다 먹던데.
아,
막 그 야채 찐 거랑 이런 것도 있잖아.
다음 지옥으로 향하는 길. 달콤한 유혹들이 가득했다.
이거 뭐야 이것도?
아이스크림과 당고 등 다양한 디저트 가게들이 보였는데 지옥 순례 중 맛보는 천국 같은 달콤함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시라이케입니다. 왜 시라이케일까요?
하얀 연못 지옥이라는 뜻을 가진 이곳.
약간 일본 정원.
어, 쉬어가는 느낌이네.
투명하게 분출되는 무색의 온천수가 외부 기온과의 접촉으로 온도가 떨어지면서 흰색으로 변한다 하여 하얀 연못 지옥이라 불리우게 되었다. 일본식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었는데 덕분에 멋있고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었다.
여기 보면 이제 다 물도 깨끗해라. 마지막, 아니지, 마지막 바로 직전 지옥이구나.
다음은 바다지옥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어 차로 이동했다. 약 천삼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혈의 연못지옥에 왔다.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천연지옥으로 붉은색을 띠는 게 특징이다.
여기도 바로 쇼핑 지옥이네, 시작부터. 우와. 야, 증기 보소. 난리 났는데?
붉은 연못에서 피어오르는 하얀 수증기가 몽환적이었다. 지옥 온천 중 가장 지옥다웠던 것 같다.
아, 수증기들이 위로 올라가네.
내려올 수 있...
지옥에 있던 수증기들이 천당으로 올라갑니다.
뭔 소리야.
가자.
<laughs>
<laughs> 저기 올라가는 데가 있거든, 코스가.
어.
겁나 무서워 보여.
이건 가봐야겠다.
나 못 가겠어.
가야지, 그러면. 그럴수록.
안 가도 될 것 같아. 안 가, 안 가요?
솔직히 안 먹고 후회하고, 안 가고 후회하고.
안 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잠깐만.
와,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laughs>
そうだい아,
歩いてすぐそこだよ。行かないとバカだよ。
이거다.
はい、行こう行こう行こう。
아, 一緒に行こう。
그냥 저 봐봐. 아무것도 아니야. 볼래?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저기서 그냥 사진 찍고 내려.
피해 지옥에 오신다면 이곳은 꼭 올라와야 한다. 왜냐하면 이렇게나 멋진 풍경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자연이 만들어낸 신비로움 그 자체였다. 그럼 다음 지옥으로 출발!
이거는 무슨 뭐야, 리우마끼야? 뭐라 그래야 돼?
마지막 코스인 회오리 지옥, 피해 지옥 바로 옆에 있었다.
난 가른다. 가른다네.
서둘러 가라는 말에 뛰어들어왔다.
와, 하얗게 하얗게 하얗게. どっか 스, 座る?
어, 이거, 이거, 이거.
아사코, 오. 아, 이게 지금 자연의 그거라는 거잖아.
이곳은 지금까지 가장 지옥 같지 않은 지옥이었다. 벳부시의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이곳은 평소에는 조용한 지옥이지만 삼, 사십 분 간격으로 뜨거운 온천수가 분출되는 장관을 감상할 수 있다. 돌로 위를 막아놓은 탓에 볼 수는 없었지만 삼십 미터 높이까지 분출하는 온천수는 약 백오십 도에 달한다고 한다.
우리 지금 타이밍이 진짜 너무 좋았던 거.
완전 나이스 타이밍이다.
그러니까 아까 뛰라고 했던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럭키. 그치? 근데 하나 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다 보자마자 지금 날씨가 개였다는 거야.
아, 그치. 이제 끝나니까 파란 하늘이.
<laughs> 파란 하늘이.
라라라라. 이야.
가자, 끝났다 이제.
이게 지금 우리가 온천 투어를 해서 이제 온천에 온 신경이 가 있지만 그냥 이렇게 봐도 진짜 예쁜 곳이야.
어. 그치?
이번 지옥 온천 순례를 통해 자연의 신비로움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와, 저 야자수랑.
벳부에서 빠지면 섭섭하다는 지옥 온천 순례. 생생히 전달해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촬영했는데요. 역시나 그 경이로움을 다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
황금.
알고 보면 매력이 뿜뿜 솟아나는 벳부의 지옥 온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마타네.
遠くの未来も手を取り合えば幸せな時間をみんな。